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야, 아, 꺼내줄게, 꺼내줄게. 기다려봐. 이거 견과류 먹으면 안 될걸? 이거 안 될걸, 너? 그 안에 있는 게 똑같은 거야. 똑같은 거라니. 가방에 먹을 게 없다. 미안하다. 너 밥 되게 많이 했잖아. <laughs> 미치고 환장하네. 알겠다고, 알겠다고. 꺼내줄게. 이거 먹으면 안 될 텐데? 거기 안 깨? 이거? 이거 못 먹는 걸걸? 아, 그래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안 돼. 너 먹으면 안 되는 걸 거야. 거의 뭐 한 마리 야수처럼 앉아있구만. 아우, 따뜻해. 아우, 따뜻해. 아우, 따뜻해.